안녕하세요 여러분. 빨래방의 하루 최대 매출이 얼마나 될까요? 한 달 순수익이 평균 한 200에서 300만 원 정도라는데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자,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유익한 정보를 얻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빨래방 세탁기 건조기를 하루 풀로 가동했을 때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자그마치 하루 매출이 150만 원입니다. 한 달 순수익이 평균 200에서 300만 원인데 하루 매출이 150만 원이라니 놀랍지 않나요? 보통 빨래방은 세탁기 세대와 건조기 세대, 여기다 운동화 세탁기 건조기가 주로 설치되어 있는데요. 대부분 이렇게 설치를 해서 영업을 하고 있는데 세탁기 코스를 제일 짧은 것으로 해서 한 30분, 건조기도 한 30분 정도 돌린다고 가정하면 하루 24시간 풀로 돌린다면 매출이 정확히 153만 6천 원이 나옵니다. 하루 100% 풀 가동했을 때에 이 정도입니다. 물론 이것은 가정입니다. 그래도 놀랍습니다. 그렇다면 하루에 얼마를 벌어야 한 달 평균 순수익이 200에서 300 정도를 가져갈 수가 있겠습니까? 물론 그보다 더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느 정도의 이제 가동률이면 이 정도 수익이 날까? 네, 10%입니다. 고작 10%의 가동률이면 평균 200에서 300만 원의 순수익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만약에 10% 이상의 가동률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생각 한번 해보시고 댓글로 달아주시면 빨래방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제가 처음 빨래방을 창업을 해놓고 세탁기와 건조기가 놀고 있을 때 정말 속이 타죠. 그때 실행해 봤던 방법을 공개해 볼까 합니다. 저는 그 당시에 한요가가 많이 성행을 하고 있었는데 요가원은 이제 한요가 하면은 땀 많이 흘리니까 이제 수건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요가원 한 곳을 영업해 가지고 수건을 직접 수거하고 이제 빨래를 해서 이제 직접 갖다 주는 서비스를 해봤는데, 또 우리 빨래방 손님들이 또 불편해 하시면 안 되니까 전단에 수거를 해 와가지고 손님이 잘 안 계시는 새벽 시간대에 세탁 건조를 돌렸거든요. 그리고 오전에 배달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루 배송을 했죠. 그랬더니 이제 그전에는 공장에다 세탁을 맡겼는데 빨래방에 세탁을 맡겨보니까 속도도 빠르고 그전보다 깨끗하다고 우리 고객님이 말씀해 주셔가지고 저도 기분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당연합니다. 공장은 여러 군데 세탁물을 섞어서 함께 돌릴 가능성이 많지만 빨래방은 이제 단독으로 세탁 건조를 하니까 훨씬 청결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일반 가정집을 대상으로 이불만 수거해서 직접 배달하는 사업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불은 수건보다 일은 수월하지만 하루 만에 수거하고 빨래하고 배달까지 다 하니까 고객분들 만족도가 아주 좋을 것 같더라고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빨래방만으로도 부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빨래방 가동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또 다른 방법을 또 찾아낸다면 더욱더 안정적인 수익 창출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빨래방 가동률을 20% 아니 30%까지 올릴 수만 있다면 빨래방은 누군가에게는 정말 대박 사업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혹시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은 빨래방 창업자분들을 위해서 어떤 아이디어도 좋으니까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